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는요, 이게 책에 있던 내용인데요. 혹시 이제 곡식 생식에 대해서 실제로 좋아지는 뭐 내용이 있냐고, 검증된 게 있냐고 했는데, 이규재 교수라고 연세대학교 종신교수예요. 종신이면 엄청나게 이제 그 학교에서 완전히 이렇게 고정된 유명하신 분들 말거든요. 이분이 봉사도 많이 하고 이렇게 자기 책을 낼 때 행복하게 오래 사는 부분에서 앞에는 생식을 썼고 뒤에는 물에 대한 내용을 잘 물 박사다 보니까 물에 대해서 썼는데, 이분이 지금 아까처럼 생식이 좋다고요. 그런데 그냥 좋은 게 아니고 지실험을 다 한 거죠. 지를 이분이 예를 들어서 쭉 생식을 가지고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느 회사마다 제품이 있으면요 다 수거를 해요. 주라고. 그럼 요청하면 회사들은 줘요. 일단 한 박스씩 이제 요청 혹시나 이익이 될까 싶어서 주잖아요. 그럼 그걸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환을 정확하게 만들어 가지고요. 그 환식으로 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암을 투여를 하고, 예를 들어서 이건 암을 투여 빼낸 거예요. 암이 생기는 주사를 주고, 예? 먹였을 때 이게 주는지 아닌지는 거죠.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데 정상적으로 이렇게 커야 되는데 주는지 아닌지 했는데 뭔가 줄었잖아요. 그래서 줄었을 때 크기를 잰 거예요. 이렇게 많이 줄었을 때. 그래서 여기 보면 생식 1, 생식 2가 있죠. 이거 이 생식 1이 곡식 위주의 생식을 말하고요. 이건 풀 위주의 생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아까 석류 뭐 이렇게 유산균도 있고 녹즙 있죠. 지금 녹즙 크죠. 그러니까 항암에는 이게 제일 좋다고 제 이야기가 아니고 논문 발표해서 외국에다가. 근데 이분이 독특한 게 이게 돈이 안 돼가지고 논문 아무도 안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자기가 과학적이기 때문에 뭔가 하고 싶어가지고요. 아무도 후원 안 하는데 혼자서, 예, 뭐 돈 들어오는 것도 없었어요. 근데 자기 혼자서 자기가 물을 연구했는데 암에 반응을 안 해가지고 물은 자기가 인정을 하고는 어떤 게 암에 좋을까를 아무리 생각하다가 누가 생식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어? 그래? 그럼 내가 생식과 관계된 제품을 한번 모아갖고 실험을 해봐야지 이래가지고 과학자적인 사고죠. 그래서 그냥 무식하게 쥐를 상대로 그때 실험을 하고 책을 냈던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말은 안 하는데요. 제가 썼던 이유는 제가 썼던 그 제조에서 오행생식에서 그 회사에 있을 때 그 연수원에서 강의하러 왔었어요. 저는 봤거든요. 근데 외부에 가서는 그 생식이라고 말을 안 하는 거죠. 과학자다 보니까.
제가 옆에서 우리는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본인 입으로는 뭐라고는 특히 안 밝혀요. 이 속에서 책에는 절대. 그러니까 생식 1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생식 1하고 생식 2하고의 차이가 야채 위주냐 곡식 위주냐, 원래 오행에서 만드는 생식이 곡식 위주의 생식이거든요. 그랬을 때 그렇고 암도 그렇고 혈당에 대한 것도 매우 좋다고 해서 첫 페이지에 보면 어머님에는 그 뒤로 생식을 계속 혈당이 있어갖고 자기 어머님 본인한테는 생식을 잘 먹고 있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세요. 간도, 예? 간이 이렇게 일반 사료를 좀 이렇게 시리멍청하게 이렇게 색이 이런데 이렇게 반질반질해야 되거든요. 생식을 줬을 때는 저렇게 좋아지고 간도 좋아진다고 내용하고요. 뭐 실험 이 자료 있죠. 예, 정상일 때 그렇고 뭐 생식 사료 줬을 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쁘게 하고 나서 이게 나쁘게 하고 나서 검사했을 때 일반 사료는 그냥 변동이 없는데 생식은 매우 전부 작죠. 그리고 그다음에 간도 하고요. 이제 신장도 했었는데요. 네, 신장도 아까 했었는데 위에 있으면 그리고 콩팥도 좋아진다고, 예, 수치에 있다고도 자기가 검사를 해가지고 하여튼 전체적으로 생식이 건강하다고 해서 이걸 책에 이제 자기가 넣은 거를 제가 허락을 받고, 네, 쓴다고 이야기를 하고 제가 쓰고는 이제 이건 오행신문에서 이제 인터뷰한 거예요. 직접 썼으니까 자기가 밝히질 않으니까 오행신문에서 직접 가서 이제 이 생식을 가지고 회사는 여러 곳인데, 예, 이게 본인이 말한 오행생식이 이제 오행이 이제 취재하러 가니까 그때 이제 그 속에서는 그 생식을 설명해 준 거예요. 곡식 위주의 생식이 어디에서 할지는. 그래서 뭐, 이제 그분이 이제 얘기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입증된 내용이죠. 그래서 제가, 근데 이게 입증된 내용을 제가, 근데 이게 제가 이론적으로 저 카페에 보시면요. 너무나 주장이 많아서 누가 뭐라고 하면 그걸 보충할 만한 자료를 제가 또 올리고요. 예? 오만 영상을 찾아서 또 올리고 다 올려줬어요. 봤죠? 안 믿어요. 예, 저명한 사람이 하면 인정하겠대요. 의사가 말했대요. 그 의사보다 이 의사가 유명한데 이 의사한테 물어보시죠 하고 제 이 의사의 책을 줬어요. 바라고 책을 보는데도 아니래요. 또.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 모든 지금까지 제 말은, 예, 이론은 있잖아요. 이게 이 모든 거는 있다니까 이거를 학문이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사람들은 자꾸 건강을 학문적으로 내가 이해를 하면은 먹겠다고 생각하잖아요.
왜 본인이 인체를 이해를 해야 돼요? 인체 있는 그대로를 보면 되는데, 그럼 어떤 거냐면은 제가 여기 있어요. 혹시 그 과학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혹시 뭘 하면서 생각한 걸 이렇게 생각하시고 인체를 한번 이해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 보약을 먹었어. 예? 그런데 A를 넣으니까 A-가 나왔어요. 그럼 이걸 X라 치고 수학적으로요. 뭐, 그 다음에 약을 먹었는데, B-가 나오고, 뭘 먹었는데 C-가 나오고, 이렇게 지금까지 뭘 해봤잖아요. 근데 결과가 다 나빴어요. 그러면 이 중간에는 어떤 몸이냐고요, 내 말은. 이 가만히 있잖아요, 나는. 뭘 먹으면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으면 이게 뭔지를 스스로가 이걸 찾아야 되는 게 이걸 증명하는 게 아니고, 맞죠? 그냥 이게 뭔지를 그냥 객관적으로 생각해서, 인간이라는 게 뭔지만을 그냥 생각해서 그냥 믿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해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냥 믿는 거예요. 이제 저는 누가 말하면 난 인체의 생명력을 그냥 믿어요. 이게 끝이에요. 나는 어떤 생명보다 인체의 생명력이 몇백 배 엄청나게 좋아요. 그런데 건강해지지 않은 이유는, 맞죠? 본인들이 다이어트가 안 되고 건강 안 해지고 뭐 아까 몸이 나쁘고 이런 이유는 그 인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가만히 있는 인체를 보려고 하면 되는데 인체는 놔놓고요. 자꾸 이론을 갖고 지금까지 해봤잖아요. 안 해보셨어요? 이것저것. 그것만 갖고도 인체 대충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데 이게 공부가 아니래도요. 그런데 내가 또 말하면 또 질문을 해요. 어떤 사람이. 뭐라고 글을 쓰면은 그 반박하는 또 어디 들고 와요. 그 반박을 하지 말고 그 시간에 자기 몸에다가 방금처럼 그 곡식 위주의 생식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뭐 누가 10일을 먹든지 한 달을 먹어보고 내한테 따지면 제가 이해가 돼요. 근데 안 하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가지, 곡식 위주의 생식도 중요한데, 그 다음에 혹시 이제, 다른 건 그렇고, 한 가지 제가 그때도 대표님한테 이야기 드렸었는데, 우려하는 중에 채식을 할 때 가장 우려사항이 뭐냐면은, 예? 소금을 안 먹는 거예요. 소금은 그것도 그냥 인체가 필요한 소금을 줘야 돼요. 인체 pH를 맞춰줘야 되잖아요. 내한테 있는 인체의 pH를. 그래서 제발 좀 소금을 먹어야 해요. 소금을 궁금하시면은, 그냥 걱정이 되는 사람은 하루에 1g씩 늘려보면 알잖아요. 한 일주일 다요. 많이 말고요. 보통은 서양 의사가 5g이라고 돼 있죠. 3g, 어떨 땐 또 3g까지 떨어져 있어요. 5g. 저는 그냥 8에서 10g 이상 뭐 이렇게 보거든요. 막 먹으라고 제발. 그러니까 혹시나 걱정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줄여보고 1g씩 반대로 가봐요. 그러면 내가 3개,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게 못 찾는 거죠.
더 싱겁게 갔을 때 몸 반응 좀 보시고, 이거는 이론이 필요 없어요. 제 인터넷에 엄청나게 올려놔봤자 또 따지니까 이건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다시 느렸을 때 내 몸 반응, 몸이 어떻는지, 개운해지는지, 진짜 신장에, 저는 신장에 그 소금이 좋다고 말하는데 신장에 소금이 나쁘대요. 그러면은 진짜 나쁜지 아닌지를 인체에다가 넣어보고, 적게 했을 때 반응, 조금 느렸을 때 반응, 이를 보면은 인체가 어떤지를 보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변하면 아, 인체가 저 말이 맞구나. 그냥 그렇게 가는 게 원래 답이에요. 이렇게 논리적으로 치면은 서양적인 사고가 더 있어 보이거든요. 아까처럼 없어 보여요. 기라는. 제가 생명력 말 쓰고요. 아, 그런 비과학적 말 쓰지 말라고. 그런 말을 안 쓰고 내가 어떻게 그걸 보이지 않는 거를 증명을 해주냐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이 아니에요. 과학은. 그렇게 진짜 혹시나 자꾸 이렇게 학문으로 가지 마세요. <laughs> 건강이나 로푸드든 뭐 음식을 하는데 학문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건강을 낳아놨고 이거 자기가 뭐 공부해서 논문 쓸 것도 아닌데 계속 이해를 되면 할 거래요. 이해 못해요, 이거는. 저도 이해해서 한 게 아니고 해본 걸 해보고 저도 옛날에 소금을 먹을 때 어쨌냐면요. 신장이 저는 마사지를 하니까, 예, 소변을 자주 봤어요. 신장이 방광이 약해져가지고. 근데 제가 이제 교육을 해주고 있었었는데, 교육을. 그쪽 교육 받는 사람이 와서 오행을 이야기하면서 소금을 많이 먹으래요. 들어보기는 독특한 방법이고 내가 다 해봤는데 안 됐으니까 그때 음식을 잘 모를 때예요. 저는 공대 출신이다 보니까 그냥 매우 단순해요. 그래요? 알았어요. 한 달 먹어보죠 뭐. 그냥 그게 끝이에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한 달을 퍼먹었어요. 퍼보니까 인체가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그럼 제가 이제 생각했던 인체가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인체를. 뭐지를 고민하고 그때 내가 그 이유를 찾는다고 저는 거꾸로 갔죠. 그러니까 해보고 가야지 생각을 하고 정리가 되면 하겠다 하면 절대 못해요. 내 사고체계 절대 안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안 됐으면 더 가보든지 완벽하게 한번 해보고 그 방법을. 그래도 안 되면 그 반대의 방법을, 예? 딱 두 주장이 계속 돌고 있으면 뭔 이유가 있어요. 뭔가 문제가 있으면 주장이 바로 없어져야 되거든요. 소금이 문제가 있으면 죽이면 안 팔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누구 소금 먹어요. 근데 죽이면 팔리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사 먹고 효과가 있으니까 팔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안 먹어봤잖아요. 그럼 왕창 한번 먹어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생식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안 해보시니까 이렇게 문제가 있고요. 지금 몇 시나 됐죠? 다 됐나?
음식. <laughs> 네.
8시 40분이에요.
몇 분 했죠, 내가?
1시간.
아, 한 시간이요?
아니, 하시고, 질문 받으시고, 네, 하시면 돼요.
아, 질문이요. 그리고 이제 그럼 잠시만 제가 중가제만 하고요.
마무리 하시고.
짧게. 아까 이제 몸을 차게 하는 생식하고 뭐 이렇게 했잖아요.
네.
따뜻한 거는 그냥 쉬워요. 물속에 자라면 따뜻하고 물이 차잖아요. 동물은 자기가 따뜻한 놈은요, 어떻게 해요? 따뜻한 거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동할 수 있어요. 움직여요. 그래서 그 어떤 기후에 맞게 지가 이동해서 살잖아요. 식물은 그러지가 않다 보니까 그냥 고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에서 보통 물이 차죠. 그러니까 물에서 살면은 뭐 이제 애들 뜨겁고, 뭐 뜨거운 데서 살면은 일단 차다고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식물은 반대예요. 동물은 또 반대고. 그러니까 그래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무조건 일단은 채소 위주는 다수는 아니에요. 이게 100은 아닌데 다수의 채소는 차가워요. 이파리들은. 다수의 뿌리 쪽은 좀 따뜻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렇다 치면 곡식을 골고루 다양하게 먹잖아요. 뭐 녹두도 뭐든 그냥 다양하게 먹으면 뜨거운 거고요. 그럼 야채를 다양하게 먹으면 차가운 거고, 뿌리를 다양하게 먹으면은 따뜻한 거죠. 그렇게 해요. 너무 하나로 자꾸 하지 뭐 섞어 먹으세요. 그냥 잘 모르겠으면 먹는데 따뜻한지 아닌지는 그래요. 그러니까 혹시나 풀 위주로 먹으면 몸이 차가워지죠. 풀은 기본이 차가워요. 풀이 매우 냉해요. 그래서 이렇게 설사를 하고 몸이 냉해지고 계속 가면 이상해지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은 뭐 혹시나 이제 곡식을 인정을 못하고 일단 채식으로 가고 싶으면 뿌리를 찾아서 먹으시죠. 뿌리 쪽이나 아니면 물 속에 있는 것들. 물에. 네. 물 속에 있는 게 따뜻해요. 근데 생선은 차죠. 제가 지는 찾아서 움직이니까 육식보다는 예를 들어서 바다 쪽에 좀 찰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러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좀 따뜻해질 거예요. 아마 생각해 보시면 약간 뿌리 쪽이나 곡류를 위주로 드시면은 채식을 하시면 몸이 많이 따뜻해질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주제가 고기생식 해독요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해독이 되려면은 일정하게 먹어야 그게 해독이 돼요. 아까처럼 곁들이면 해독이 되는 게 아니고, 해독이라는 거는 제가 보기에 세 끼를 하면 이 요법이라는 용어를 붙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끼를 먹고요, 하식을 한 끼 절겼잖아요. 더럽혔죠. 해독될 게 없죠.